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17,000원 주고 산 한때 대륙의 기적이라 불렸던 이걸 사용해서 배터리를 충전하고 또 재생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배터리 펄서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제가 구입했던 제품이 바로 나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콘센트 타입에서 망설이실 수 있는데 미국은 당연히 아니고 영국과 호주도 거르고 EU를 고르시면 됩니다. 설명을 보면 AGM 배터리도 가능하고 납산 배터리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용량은 4에서 100Ah 까지 가능하고 출력은 12V로 5A 정도입니다. 제품 설명을 계속 보다 보면 아까 말씀드린 EU 플러그가 220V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기본 공구라 할 수 있는 라쳇렌치와 10mm 소켓을 사용해서 미리 배터리 쪽 마이너스와 플러스 단자를 다 제거해놨습니다. 저는 이 마이너스 접지와 슈퍼 캐패시터까지 설치해놨었는데 충전을 위해서 미리 다 제거해놓은 상태입니다. 순정 그대로라면 당연히 슈퍼 캐패시터와 마이너스 접지가 없겠지만 혹시라도 이런 게 끼워져 있다면 미리 제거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쪽을 제거하실 땐 플러스 단자에는 보통 커버가 있으니 커버가 없는 마이너스부터 제거하시고 그런 다음에 플러스를 제거하셔야 합니다. 반대로 끼울 때는 플러스와 마이너스 순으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사족이 길었는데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220V 콘센트가 있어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을 위한 빨간 플러스와 검은 마이너스 클램프를 가지고 있는데 배터리 끼울 때처럼 플러스 먼저 끼워주시고 마이너스를 끼워주시면 자동으로 간단한 진단을 시작할 겁니다. 스파크가 살짝 튈 수 있는데 정상입니다. 별도의 전원 연결 없이 배터리의 전압을 직관적으로 보여주는데 거의 100% 충전된 상태이고 저 온도는 배터리 내부의 온도라고 설명서에 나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배터리를 적출해서 집에 가져가야 하는데 저는 220V 콘센트를 끌어와서 전원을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따로 조작을 안 하더라도 그냥 콘센트를 꽂으면 충전을 시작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모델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버튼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버튼을 한번 눌러보니 아마도 펄스를 뜻하는 PUL이 뜨면서 팬소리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펄스가 뜬 상태로 놔두면 극판의 황산염 제거를 하는 겁니다. 여기 배터리 브라켓을 제거하고 집에 가져가는 것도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충전과는 달리 재생시에 유해한 가스가 나온다고 들어서 가능하다면 그냥 외부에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재생이 끝나면 자동으로 종료되는 방식이라 그냥 마음을 비우고 한참 놔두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220V 콘센트를 차까지 끌어오는 게 힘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럴 때는 마찬가지로 라첼렌치와 기다란 연결대 그리고 12mm 소켓을 사용해서 이 배터리의 브라켓을 제거하신 뒤에 배터리를 집에 가져가서 충전하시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다만 집에서 하시게 되면 환기를 자주 하시는 게 좋습니다. 2 days later. 거의 이틀에 걸쳐 끝났다 할 때까지 재생했고 슈퍼캐패시터랑 마이너스 접지까지 다시 다 연결했습니다. 배터리 상태는 원래 좋은 편이었는데 더 좋아졌을지 궁금합니다. 솔직한 마음으로 오히려 멀쩡한 배터리를 고장낸 것은 아닌가 걱정스러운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스타터 모터가 평소보다 힘차게 도는 걸 보니 효과가 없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사용 후기가 많이 있던데 배터리가 완전 사망한 걸 살려냈다는 그런 이야기는 없었던 걸로 봐선 큰 기대는 금물인 녀석입니다. 배터리가 완전히 가기 전에 충전기가 얼마 안하니 장난감처럼 하나 사서 평소 기회가 될 때마다 관리해 주신다면 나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충전기에 대한 더 많은 설명과 후기를 영상 설명에 적어두었으니 이것도 참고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